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앙대학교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유병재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972년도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케네스 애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에 앞서 목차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케네스 애로의 경력과 업적, 시대 배경, 연구 동기와 내용, 의, 마지막으로 현대사회의 적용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리적인 논리를 사용해 경제학을 한 단계 끌어올린 인물, 일반 균형 이론의 토대를 닦았으며 그의 일반 균형 이론은 현대 경제학의 기초가 되었다. 숨막힐 정도로 우아하고 정교한 정리, 수학의 천재, 모두 케네스 애로를 지칭한 말입니다. 이 말들에서 알 수 있듯이 애로는 1936년 뉴욕 시립대학교에 입학하여 1940년에 수학 전공으로 학사 과정을 수료했습니다. 이후 대학원 과정으로 컬럼비아 대학교를 다녔으며 그는 거기서 해럴드 호텔링 아래서 공부하며 그에게 큰 영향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1946년에서 1949년까지 그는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대학원생으로 있으면서 시카고 대학교의 코울스 경제학 연구위원회의 연구원으로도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 그는 시카고 대학교에서 경제학 조교수로도 있었는데 여기서 불가능성 정리에 관한 유명한 일화가 탄생했습니다. 애로는 불가능성 정리를 무려 박사학위 논문에서 제시했는데 당시 학위 심사위원들조차도 불가능성 정리를 잘 이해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평소에 애로라는 학생의 태도로 보아서 틀린 것을 말하는 것이라고 생각되지 않았기에 믿고 학위를 수여했다고 합니다. 이후 애로는 일반 균형 이론 및 후생 이론에 대한 선구자적 공헌을 인정받아 1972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에미 발라의 일반 균형 체계에서의 균형의 존재와 그 안정성의 해명, 대체의 탄력성이 일정한 생산함수의 연구, 경제성장에 관한 이론적 고찰, 가격의 조정기구의 고찰, 불확실성이나 위험 부담에 관한 이론 등 수학적 방법을 구사한 다수의 뛰어난 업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케네스 애로의 업적 중에 후생이론에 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후생경제학은 인간의 경제활동 핵심 목표가 행복 추구라는 전제하에 사회 구성원의 효용 또는 후생 증가를 목표로 경제 문제를 분석하는 학문입니다. 후생경제학은 1920년에 아서 세실 피구에 의해 등장하였지만 그 이후 후생경제학의 영역이 거시경제 부분에서 정체되어 있었고 미시적인 측면에서 연구가 이뤄지지 않고 있다는 비판을 받으며 학문적으로 정체되었습니다. 이런 와중 현재보다 더욱 심했던 정보의 비대칭성이 사회적 후생 손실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케네스 애로는 특히 평소에 주의 깊게 보고 있던 의사와 환자 사이에 있는 정보의 비대칭성이 의료보험의 효율적 운용을 저해한다는 것을 지적하였습니다.
애로는 이렇게 도덕적 해이로 인해 일어나는 후생 손실에 대해 지적하며 정체되어 있던 후생경제학의 미시적인 측면을 통해 1960년대 초 불확실성과 의료의 후생경제학이라는 논문에서 도덕적 해이는 결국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발생한다고 지적하였고, 이때부터 그 전까지 중요한 개념이 아니었던 도덕적 해이가 경제학의 중요한 개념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불확실성과 의료의 후생경제학이라는 논문에서 의사와 환자 사이에 있는 정보의 비대칭성이 의료보험의 효율적 운용을 저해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논문은 의료의 문제를 후생경제학의 대상으로서 다루는 최초의 논문이었습니다. 이 논문을 통해 애로는 후생이론에 대한 선구자적 공헌을 인정받았고, 이 이외에도 일반균형이론 또한 선구자적 공헌을 인정받아 1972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연구 내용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네스 애로는 의료 서비스에는 5가지 경제적인 특성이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첫째, 의료 서비스에 대한 개인의 수요는 식품이나 의료에 대한 수요처럼 안정적인 것이 아니고 불안정하며 예측하기 어렵다. 그리고 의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는 사망하는 위험이나 소득의 손실을 동반하기도 한다. 둘째, 의료는 생산물과 생산활동이 일체화된 상품이며 고객은 이 생산물의 내용을 체험하고 나서 소비할 수 없기 때문에 상호 간의 신뢰관계라는 요소가 생겨난다. 그렇기 때문에 의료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는 의사는 일반적인 기업인과는 달리 이윤 동기를 가져서는 안 된다. 셋째, 의료의 생산물, 즉 치료 효과는 미리 알 수가 없으며 더욱이 중병의 경우는 경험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존재한다. 또한 의학적인 지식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치료 효과나 회복 가능성에 대하여 의사가 갖고 있는 정보가 환자보다 압도적으로 많다. 넷째, 의료의 공급은 경쟁 이론과는 많은 차이가 있다. 의료 분야의 참가는 의료의 최저한의 질을 보장하는 목적에서 면허제도에 의해 제한되고 있다. 또 의학교육에는 많은 비용이 발생하지만 거액의 보조금을 받고 있어 의학생의 부담이 가벼워지고 있고, 이것이 의료서비스 가격의 하락 원인이 되고 있으나 면허제도에 의해 참가 저지 효과를 보이고 있으며 가격의 하락을 방지하고 있다. 마지막, 전문의의 의료행위에 대한 가격 결정 방법은 소득에 따른 가격 차별을 하고 있다. 다른 직업과는 달리 의료의 가격 경쟁은 윤리적으로 하고 있지 않으며 고정가격이 형성되기 쉽다.
위의 다섯 가지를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수요의 성질, 1번 수요의 성질, 2번 의사의 기대행동, 3번 생산물의 불확실성에 대한 특성, 4번 공급 조건과 5번 가격 설정 방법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이 다섯 가지 측면에서 다른 재화들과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덕적 해이로 인한 후생 손실이 있을 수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케네스 애로는 구체적으로 대비되는 상품인 제조업 분야의 식품과 의류, 주택과 자동차, 서비스 분야의 이발업, 호텔 서비스 등 다양하게 비교하면서 전문직의 특성상 일어날 수 있는 의사와 환자 사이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후생 손실을 일으킨다고 증명해내었습니다. 이 연구의 의의와 현실에 대한 적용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의 비대칭성은 공급자에 비해 소비자의 지식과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소비자는 자신에게 적합한 서비스의 양과 질을 제대로 가늠할 수 없고, 이는 의료 서비스를 공급자 시장이 되게 하는 주요 원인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애로는 정보의 비대칭성이 의료보험의 효율적 운용을 저해하고 이는 결국 도덕적 해이를 일으킨다고 지적하며 후대의 사회적 후생 손실을 낮추어 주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케네스 애로는 도덕적 해이를 경제학의 후생 손실을 계산할 때 고려해야 하는 요소라는 것을 당시 경제학자와 모든 시민에게 인식하게 해주었다는 의의가 있습니다. 이 논문 발표 후 60년 가까운 시간이 지났지만 현재에도 영어뿐만 아니라 일본어의 의료경제학 교과서로 인용되고 있다는 점에서 알 수 있듯이 이 논문과 케네스 애로의 업적은 후대에 많은 영향을 미치며 의료경제학, 보건경제학이라는 분야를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현대시대에 의료보험에 가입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의사들이 의료보험금을 많이 받기 위해 과잉진료를 하게 될 유인이 있을 수도 있으며, 이는 정보의 비대칭으로 일어난다는 것을 정부에게 인식하게 해주었습니다. 이와 같이 의료보험 가입으로 의료비 지출과 보험금 지급이 증가하는 형태와 정보의 비대칭성을 악용한 이익 추구 행위를 정부가 신경 쓰고 더욱 까다롭게 관리하도록 만들어내었습니다. 더 나아가 최종적으로 현재까지 경제학에서 시장 실패의 정도를 후생손실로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해 지금까지 사회적 후생손실을 줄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지금까지 1972년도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에 대해 발표한 경영학과 유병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